대로 구름이 가면 가는 대로 정처 없는 우리 인생 한도 맞고 서로 말이 자네와 나리 상유하니 이유라네. 오늘은 어디에서 마스카라 립스틱 분단장을 곱게 하고 한도 맞고 서로 말이 당신과 나리 섹시한 풍각쟁이야. 어야디야 어야디야 자네와 나리 비손 것이 어야디야 어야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가슴 서린 목소리에 어제의 슬픔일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우리 난다 한번 칩시다. 난다 한번 치고 아무리 파티 할게요. 눈이 오면 아무리 파티 할게. 아이고 비가 오면 오는 대로 갈 곳 없는 우리 내 인생 한도 맞고 서른 말이 자네와 나리 상유하니 이유라네. 향기야 오늘은 어디에서 꽃단장에 차려입고 한풀이를 불어나 볼 거나 한도 맞고 서로 말이 당신과 나리 멋쟁이 풍각쟁이야. 어야디야 어야디야 자네와 나리 비손 것이 어야디야 어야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시령한 창소리 오늘의 근심이라 모두 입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슴이 울지만 얼굴은 웃고 있네. 우리는 풍각쟁이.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우리 모두가 풍각쟁이야. 야, 좋았어. 야, 손님 또 모이니까 물건 또 팔고 싶네. 안 판다, 안 판다. 그리고 지금 나도 한번 치려고 그러는데 저는요 제 마음대로 못해요. 내가 좀 모자라다 우리 하전이가 나를 조종하네. 하전이 뭐라는데, 야, 이 씨부랄려나 아모르파티 해라. 그래서 내가 또 아모르파티 하려고요. 하전이야 잘했지. 예, 이제 하전이가 대꾸를 많이 내 안에서 많이 대꾸를 안 한 대신에 낫다 치겠습니다. 에이, 늙은이 끝났어 들어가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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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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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는 지금 아모르 파티 안 하면 안 할 거야.
<laughs> 하지 마라, 씨. <laughs>
어우씨, 엄청 높이 올라오네.
아이고, 이 하전이 덩치 쬐까지 이런 언니들은 내 고등학교 사실 내 쪽팔려서 이런 얘기 안 하는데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대학 다녔습니다. 부산 영도사. 그런데 요렇게 쬐까는 언니들이 내 담배 피울 때 밖에 선생님 오는 거 방 보고 있는 그런,
야, 야, 야. 내가 너 같은 거 만날까 봐 내가 고등학교 들어가질 않았다, 지랄.
아이고 자랑이다.
아예 안 들어갔다, 나는.
그뭐 중태야?
뭐? 초졸이다, 이 개 같은 년아. 야, 내가 미쳤다고 중학교, 고등학교 나와갖고 이거 하겠냐?
아이고 무식해서 좋다.
아이.
그건 그러네. 그만. <laughs> 참, 나 어이가 없어.
야, 나는 너 정도 고등학교 2학년 태학 정도 됐으면 난 이거 안 해.
아,
판사, 검사하지.
웃기고 있네 참. 그 머리에
야, 지금 늙어서 그렇지. 내가 젊었을 때도 왜 모아탱인가 갔겠냐? 이거나.
늙은 게 자랑돼. 그리고 하전이는 있잖아.
응.
참 이 가방끈이 짧아요. 저 나한테 많이 딸립니다. 여기 지금 인물을 봐도 나한테 딸리죠. 우리 하전이 예쁘다 하시고 박수 줘봐요. 새끼 나한테 뒤질래? 팔자 예쁘다 하시고 박수 줘봐요. 봤지? 그리고 우리 하자요. 우리 하전이 일로 와봐.
야, 늙었다고 하지 마. 엉덩이를 보는 네 엉덩이 처졌어. 나 봐봐. 하나도 안 틀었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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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궁디기가 궁디기 여자 궁디기 이만해야 됩니다.
그리고
너는 남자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시어머니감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등신아.
그래서 동무 7번 했잖아.
아, 그러네. 이 등신아.
그리고 젖은 내보다 커?
죽다.
키 내보다 커?
죽다.
가방도 내보다 길려?
짧다.
내보다 뭐 잘난 게 뭐가 있는데 뭐가 큰데 내에서.
나는 두 군데는 크다.
어디?
위엣입, 아랫입. 제일 중요한 데가 크다.
멍충이 언니야. 그런 거는 여자가 아담 사이즈 되지 좋은 거요. 아이고, 아이고 내가 저 친언니랑 이 시대 쪽팔려 죽겠네.
무조건 크고 봐야 돼요.
그러면 그만 아무나 파트 한번 해보자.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이 새끼 뭔 준비됐지요? 어? 바지야 적어갖고. 니나 나나 참 꼴이다 꼴. 어? 내 바지. 진짜 우리가 이러는 거 향기가 안 배워져야 되는데 이런 것까지 배우면 안 되는데 이렇게 꼴 망가지. 자, 이거는 우리 저거 일본 그 이거 뭐지 그거 스모, 이 스모 선수라고 생각하고 보세요. 자, 일본의 스모 삿바 메고 있습니다. 향기가 이거 할 때마다 진짜 인상을 있는 대로 써. 너무 땡긴 거 아니야? 낑기지, 낑기지, 낑기지. 그 엉덩이가 커서 안 들어갈 건데. 걸리잖아. 이게 걸린다니까. 얘는 진짜야. 나는 가끔 화장실 가면 변기통에 엉덩이가 빠지거든요. 얘는 안 빠져. 커갖고 걸려갖고. 그것도 안 되지. 어깨가 넓으니까 대가리가 걸렸다. 미친년도 이런 미친년이 없고 병신도 이런 병신이. 너 진짜 미치겠다. 너 어? 어? 떨어졌다. 너 털 떨어졌다. 털 있냐? 미치겠어.
이거 붙어있네요.
있어 있어? 아, 있네 있네. 살았네. 살아있네.
쏴 쏴 쏴.
세상에 내 눈썹 한 짝 있어 떨어진 거 방바닥에서 주워갖고 지 코에다 붙여놨어. 그리고 지가 털이래 털. 자, 아모르 파티.
야, 팔자야, 이거 차고 해라.
진짜 끝내주겠다, 그치? 그거는 이따가 선생님 쏘하시려고 각설이 분장하고 나오신 것 같은데. 네. 아, 이거 마이크 커버 하나 주실래요? 자, 지금부터 아모르 파티를 우리 조팔자는 춤, 고화자는 노래. 여러분, 저희 두 여자가 망가지는 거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이쁘게 하고 싶으면은 이쁘게 분장하고 이쁘게 꾸미면 누군들 안 이쁘겠어요, 그죠? 그러나 이쁘기보다는 여러분을 웃겨드리려고 이렇게 망가지고 이리 올라와. 쪽팔린 줄 알고 왜 이렇게 거기다 껄뚝대고 지랄이요. <laughs> 전화번호 가르쳐줄게. 이거 전화번호 예, 010-4691-1919. 예, 이거 전화번호에 괜히 제주 아저씨 전화번호 가르쳐줬다. 맞아 뒤지겠네. 그거 전화하면 안 돼요. 이제주 품바님 겁니다. <laughs> 자, 음악 준비됐으면 박수와 함성 갑시다. 뮤직 스타트. 자, 여러분들 박수 치면서 망가져 봅시다. 산다는 게 다 이런 거지. 누구나 비서는 소설 같은 방황의 길들도 세상에 꼭 이것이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내 동생 팔자야. 아모르 파티 박수. 예. 자, 함성이 없다고. 함성이 함성. 아모르 파티. 자, 섹시한 엉덩이, 이 터질 듯한 엉덩이, 럭셔리한 엉덩이, 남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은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은 눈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한 번 더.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하지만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예. 예. 말해 뭐했어 한 살처럼 사랑도 지나가지 그 추억들 눈부시면서 슬펐던 행복이야. 다시 한번 나이나 숫자 마음의 글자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가 한 번의 인생이야. 연애는 글쎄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예. 아하 아모르 파티. <laughs> 예, 야야야 거기 다 있잖아. 부부지간이 왔어. 혼자 온 남자들한테 그 똥구멍을 들이대야지. 세상에. 어머나 팔자야. 야야야 어머머머. 어우 감사합니다. 아, 왜 똥구멍. <laughs> 팔자야 여기 좀 봐봐. 여기 좀 봐봐. 아이고 세상에. 우리 천두리님 감사드리고, 예. 네, 꽃피는 사랑님, 예, 감사드려요. 예, 어떻게 급한 대로 팔자 조팅이 한번 만지실래요? 안 해요? 왜요? 언니는 만져봐야 뭐. 여자끼리 뭐. 네, 어? 딱딱해? 얘는 물컹한데, 내게 딱딱한데. 저 언니가 한번 만져준대.